저희 우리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매물들은 모든 영상의 설명글과 댓글, 이렇게 연식, 주행거리, 가격 모두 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동네 차차차 사이트 링크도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고요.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입니다. 아우, 까치가 엄청 오네요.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명절에 뭐 까치가 오면 좋은 손님이 온다. 맞습니다. 오늘은 좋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패밀리카를 준비하는데 카니발? 음, 좀 식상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도요타의 시에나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요거 클릭을 하시면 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그래서 엔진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엔진룸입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하이브리드 차량이니까 엔진 소리가 안 들리죠. 굉장히 조용하고 누유라든가 이런 거는 단 한 방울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관이라든가 실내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이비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열선 핸들과 around view 확인할 수 있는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차간거리 유지와 차선 이탈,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오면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그 다음에 이브이 모드, 드라이브 모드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컵홀더가 일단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컵홀더가 있고요. 일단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깊어요. 그래서 어떠한 짐도 다 때려 넣을 수가 있고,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당연히 정상 작동 다 잘 된다라는 점. 자, 그러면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삼 열 시트입니다. 물론 이 열 좌석을 좀 앞으로 좀 당기긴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어서 크게 불편함이 없고요. 시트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죠. 헤드룸 이 정도면 제가 앉은 키가 큰 편이거든요. 그걸 감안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다른 분들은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삼 열 자외선 차단막 장착이 되어 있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 하나, C타입 충전 포트 하나, 이 두 가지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도요타의 시에나 이천이십일 년식의 주행거리 약 사만 오천 킬로미터 탄 차량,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관리 차량, 너무나도 좋은 내용입니다. 카니발에 지친 여러분들, 든든한 사륜, 오늘의 시에나 차량으로 구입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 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이었습니다.